다음 집합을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라 했죠. 자, 1번 같은 경우에는 x-2는 6, 그러면은 이렇게 8이죠. 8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됩니다. 자, 2번 같은 x제곱은 4죠. 그러면 풀마 2 이렇게 나타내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2, 2. 자, 이렇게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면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 뭐라 했습니까? x제곱 마이너스 2x 되겠어요. 마이너스 3보다 크고 4보다 작다. x는 정수 이렇게 됐잖아요. 자, 일단 이 값을 먼저 좀 찾아야겠죠. 정수가 되는 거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1, 2, 3까지 있잖아요. 그죠? 자, 마이너스 2를 대입하게 되면은 4 플러스 4 이렇게 되죠. 그죠? 8 하나 있죠. 순서 관계에서 8 일단 적어 놓는 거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봅시다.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1 플러스 2 돼서 3 하나 있고 0은 0 되고, 그 다음에 1을 대입하면 어찌 됩니까? 1을 대입하면 1 마이너스 2가 되어서 마이너스 1이 되죠. 자, 2를 대입해 봅시다. 2를 대입하면 4 마이너스 4. 자, 0이 되니까 중복되니까 이거는 안 적어도 되잖아요. 이 뜻입니다. 중복 풀어. 그 다음에 이제 3을 대입하게 되면은 9 마이너스 6이 되어서 3이죠. 3 있잖아. 그래서 이거 안 적어도 되겠죠. 자, 이렇게 끝내는 겁니다. 이렇게. 이렇게 적고 집합기호 쓰고. 자, 이렇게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.